피가 나서 그냥 치질인 줄 알았어요. 하지만 알고 보니 대장암 2기였습니다. 치핵과 대장암 증상이 정말 비슷합니다. 출혈, 통증, 묵직한 느낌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을 수 있다, 괜찮겠지 하고 넘깁니다. 하지만 대장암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엔 50세 이상이면 누구나 2년마다 무료 대장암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병원 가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. 당신의 생명을 지키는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. 지금 출혈이 반복되고 있다면 미루지 마세요. 지금이 바로 그 첫걸음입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댓글로 알려주세요.